아, 진짜 내 생각 많이 나네.
최욱 씨가 매불쇼의 슈퍼맨이잖아.
아, 내일부터 빤스만 입고 한다.
와, 또 미친다 또. 아. 아.
드릴 수 있어요.
슈퍼맨이 힘은 어마어마하게 센데 내면이 약한 거야.
그렇죠.
그래서 악플 들어오니까 바로 힘들어와서 사람들이 날 욕한다고 막 이러면서.
힘들어요? 아, 막
재밌겠네.
<laughs> 최욱은 보면 아마 감정이 확 될 걸.
아.
재밌겠어.
막 그 악플에
예.
그렇지.
저놈 저 망토 빨간 거 보니 완전 중국인이다.
그렇지.
그렇지.
막 <laughs> 이런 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만약에 슈퍼맨이
그런 식이야.
예.
그런 식이에요?
어.
그런 식이죠. 경계를 풀고 날아가서 두 나라 사이의 전쟁을 힘으로 무력 진압을 했어.
음.
싸우지 마 이렇게.
응.
그럼 여기서 벌써 여긴 국제 조례가 몇 개야.
음.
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이런 데서 시작을 하는 거지. 네 맘대로 좋은 일 한답시고 다른 나라 법 다 어겨도 되냐?
오, 그렇죠.
이런 식으로 막 공격을 하는 거야.
아, 그런 게 나와.
말인즉슨 맞는 말이잖아. 조금은 맞는 말이잖아.
맞는 말이죠.
원래 모든 악플의 전개는 이런 거거든.
재밌네.
요만큼 맞는 걸 가지고 요따만하게 부풀리는 거잖아.
그러니까
아,
그리고 렉스 루터가 또 이걸 활용해.
활용해요.
정신 공격을 하려고.
댓글 부대로 활용하는데 그거 보면서 저도 최욱님 생각이 났어요.
재밌네. 아.